안녕하세요, 유코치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몸매 만들기 그 네 번째 시간, 체형 진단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완벽한 몸은 무엇입니까? 어떠한 몸이 아름다운 몸일까요? 텍사스 대학의 학자 벤드라 싱은 여성적인 신체미는 허리에서부터 힙까지의 비율이 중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사춘기까지는 남녀 허리 비율은 영 점 구로 같지만 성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여성의 비율은 영 점 칠의 비율로 작아집니다. 힙에 비해서 허리의 둘레가 삼십 퍼센트 가늘어진다는 것이죠. 콜라병 몸매를 연상시키게 하는 이 비율은 임신을 하거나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중단되는 시점에 이르면 이 둘의 차이는 다시 작아지게 됩니다. 싱에 따르면 허리 힙의 비율이 낮으면 여성의 가임률도 높아지고 여성 호르몬으로 잘 관리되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를 보낸다고 합니다. 미스 아메리카 우승자들을 측정한 결과 허리 힙의 비율이 영 점 칠이에서 영 점 육구 사이였다는 것은 그의 논리를 뒷받침하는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비율은 여성으로서의 신체적 기능이 우수하고 젊다는 것을 뜻하며 그것이 매력을 느끼게 하는 이유입니다. 아름다움의 또 다른 절대적 기준 하나는 바로 대칭입니다. 대칭 가설에 따르면 좋은 유전자들은 장식과 그 밖의 다른 특징들이 정확하게 대칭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외적인 면들이 대칭적일수록 유전적 토대 역시 우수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대칭일수록 외부로부터 가해지는 물리적 영향에 강하다는 것을 뜻하며 이것이 매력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몸의 발달 상태를 견주는 경기 보디빌딩 아시죠? 보디빌딩에서는요, 몸을 평가할 때 자연미 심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균형적인 발달을 이루고 있는지, 억지스럽지 않은 자연스러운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평가를 하는데요. 즉 자연미는 인체가 가지는 본연의 완벽한 신체를 구현했느냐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비율과 대칭이 중력으로부터 효과적으로 대항, 대항, 대항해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편안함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느끼게 하는 자세를 말합니다.
이렇듯 우리는 신체적 기능이 좋은 상대를 외모로부터 판단할 수가 있고 그것을 매력으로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굽은 어깨, 처진 엉덩이, 쩔뚝거리는 걸음걸이, 팔자 다리 이런 것과 같은 것을 몸의 컴플렉스로 느끼고 있습니다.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신체의 아름다움을 해치는 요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치 몸을 하나의 커다란 원으로 생각했을 때 한쪽 귀퉁이가 찌그러진 원이라 생각해 보세요. 보기에도 좋지 않을 뿐더러 잘 굴러가기도 어려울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본능적으로 알아채고 있는 것이죠. 이제는 여러분의 몸에서 스스로가 느끼고 있던 컴플렉스를 당당하게 오픈해 보시기 바랍니다. 운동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완벽함을 망치고 있던 신체적 컴플렉스, 그 진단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우선 스스로가 잘 알고 있겠지만 객관적으로 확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입고 계시는 옷을 통해 간단하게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의 옷이 앞쪽, 즉 가슴과 배 사이에 주름이 져 있다면 몸은 앞으로 굽혀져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뒤로 주름이 졌다면 뒤가 구부러져 있겠죠. 어깨에 있는 재봉선, 견봉을 기준으로, 기준으로 흐르고 있는 이 재봉선이 어깨 앞쪽으로 많이 쏠려 있다, 혹은 뒤로 넘어가 있다 하는 것은 어깨가 앞으로 혹은 뒤로 변형이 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어깨와 목이 불편하신 분들은요, 이 재봉선이 옆으로, 견봉 옆으로 흐르지 않고 앞이나 뒤로 넘어가 있다는 것을 많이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한쪽 어깨가 높거나 낮은 경우는 거울을 통해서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고요. 바지를 봤을 때 엉덩이 아래쪽에 주름이 항상 많이 가시는 분들은요, 허리가 나오면서 엉덩이가 밑으로 처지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걸을 때 한쪽 굽이 더 많이 닳았다거나, 그리고 허리춤 항상 어느 방향으로 돌아가 있다는 것을 발견할 때 우리는 골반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사소한 문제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운동을 통해서 대부분 개선을 할 수가 있죠. 몸매 만들기는 몸에 대한 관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현재 내 몸의 상태를 아는 것이 몸매 만들기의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요, 몸매를 만드는 운동 방법 중에 S라인 세우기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코치였습니다.